내면의 아픔과 고민을 주제로 한 섬세하고 따뜻한 애니멀 일러스트. 누구에게나 가슴에 상처 하나쯤은 있다는 드라마 속 대사처럼 사람들은 누구나 내면의 아픔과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컵오브테라피에 나오는 각각의 애니멀 일러스트는 이런 가슴에 생긴 상처를 주제로 매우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따뜻하고 재미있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세계 행복지수 1위, 핀란드에서 찾은 100가지 힐링 팁. 끊임없이 새로운 것이 생겨나는 시대에 만족을 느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통해 좋았던 일, 잘 풀렸던 일, 최고의 추억을 기록하고 과감한 행동을 하면 SNS에서 좋아요를 받게 되죠. 그러다 어느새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자기의 욕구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에서 정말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인가도 잘 생각해 보세요. 가치 있는 삶을 산다고 느끼는 순간 만족감은 늘 당신 옆에 있을 거예요. 컵오브테라피의 공동 저자들은 세계 행복지수 1위 국가인 핀란드에서 활동하는 유명 예술가이자 심리치료사입니다. 이들은 컵오브테라피라는 회사를 설립해 일상에서 겪게 되는 일들을 바탕으로 사랑, 격려, 위안, 공감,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랑스러운 동물 그림과 간결한 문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위로해주고 있는데요. 컵오브테라피의 목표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건강한 정신과 행복을 주는 것이라고 해요. 누구에게나 가슴에 상처 하나쯤은 있다는 드라마 속 대사처럼 컵오브테라피에서는 가슴에 생긴 상처를 주제로 매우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따뜻하고 재미있게 위로의 말을 건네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행복지수 1위, 핀란드 라이프 스타일에서 찾은 진정한 100가지 힐링 팁. 그리고 북유럽 감성이 물씬 묻어나는 그림과 가슴 따뜻한 메시지까지 컵오브테라피가 전하는 자신감, 사랑, 위로, 용기, 격려의 메시지를 지금 전달받아보세요. 사람들 속에 있다 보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남들이 보기에 나는 어떤 사람일까? 괜찮은 사람일까?
자긍심에 의문이 생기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자긍심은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치는 나의 모습과 관련이 있으니까요. 상냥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자신을 배려하고 사랑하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